하늘은 높고 바람은 시원한 가을입니다. 햇곡식이 풍성한 이 가을. 아름다운 이 계절이 가기 전에 향기로운 연잎에 제철 곡식 가득 담아 가을을 붙잡아둬야겠어요. 연잎은 밥 한 공기를 감쌀 수 있게 삼 등분해서 잘라봅니다. 먼저 고두밥을 지어야 합니다. 여기에 좋아하는 햇곡식을 몇 가지 넣어 소금 간해주세요. 잘 섞어준 뒤 젖은 면보를 깐 찜기에 올려주세요. 김이 오른 솥에 찜기를 올려 삼십 분 동안 충분히 익혀줍니다. 밥이 익는 동안 재료를 손질합니다. 껍질을 벗긴 연근은 얇게 잘라주고 식초물에 담가둡니다.
은행을 팬에 볶아주세요. 팬에 볶은 은행을 키친타올 위에 문지르면 껍질이 쉽게 벗겨집니다. 그 사이 밥이 다 되었습니다. 고실고실 잘 익었네요. 식으면서 마르지 않게 젖은 면보로 감싸주세요. 이제 준비한 고명을 올려봅니다. 야무지게 연잎으로 감싸주고 남은 연잎은 접어 넣어주세요. 햇곡식과 연잎이 풍성한 이 계절에 해놓아야 할 음식입니다. 다시 김이 오른 찜기에 삼십 분 더 쪄주세요. 가을바람은 솔솔, 집안 가득 연잎향이 은은하게 풍겨오네요.
이렇게 연잎밥이 완성되었습니다. 남은 연잎으로 연잎보쌈도 해볼게요. 삼십 분 이상 푹 익혀주세요. 연잎으로 감싸 잡내가 사라진 보쌈도 완성입니다. 촉촉하고 야들야들하네요. 연잎밥과 연잎보쌈, 연잎으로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. 가을은 다른 계절들보다 더 많은 황금을 주머니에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아름다운 계절 한 조각도 놓치지 마시고 오늘도 무사하십시오.